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지면 바로 탈락. 박태민 선수의 진영입니다. 12시, 아, 6시입니다. 6시. 6시. 6시 박태민이고요. 지오. 이에 맞서는 SK텔레콤의 최연성 선수는 이기면 조 1위 12시입니다. EVER 스타리그 이후에 이 선수들의 상대 전적이 그대로 유지가 될 것인지.
이거는 사드론인데요.
사드론이네요. 예, 예. 사드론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먼 거리가 나온 거는 이제 최연성 선수는 일단 예, barracks를 먼저 짓는 게 아닌 것 같죠.
네.
그냥 예, 평범한 supply depot로 가는 것 같고,
네.
아, 물론 뭐 barracks 평범하게 가더라도 막을 수 있긴 있습니다.
자,
아, 일단은 위험하긴
예,
supply depot 하죠, 네.
위험하죠.
예, 약간 그렇게 좋은 형태는 아니고요.
네, 박태민 선수가 다분히 도박적인 모험에 가까운 경기 한데, 물론 이걸 이긴 선수도
예.
예, 물론
있습니다만.
박성준 선수 이후에, 이 맵에서 두 번째 4드론이네요.
네.
아니죠. 예, 챌린지 리그 경기였기 때문에 잘 뭐 기억 못 하시는 것 같은데 김종성 선수가 변길섭 선수 상대로 4드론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김종성 선수 9시, 변길섭 선수 3시. 근데 변길섭 선수도 선 supply depot build였지만 막았습니다.
네. 자, 과연 어떨지. 최연성은 또 방어는 기가 막히거든요. 본 경기 때 최연성이 방어 때문에 박태민이 스스로 무너졌었는데, 자, 이번에 어떻게 될지. 아, 정찰은 아직, 자, 드론까지 가보죠. 박태민 선수. 자, 두 눈 꼭 감고 생각한 것이, 경기 준비 시간 다 두 눈 꼭 감고 생각한 것이 4드론이었으니까 저글링 뜁니다.
아, 예.
6저글링.
박태민 선수가 3연속으로, 예, 3연속으로 앞마당 먹는 플레이를 이 맵에서 했기 때문에 4드론 할 것이라는 생각은 사실은 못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랬죠. 거의 승리
예.
네, SCV랑 마주칠 텐데요, 지금.
빌드였거든요, 그것이. SCV랑 마주치죠. 자, 봤어요? 자, 봤습니다.
무시하고 가야죠. 이제 12시인 거 알았죠?
네. 자, 최연성.
예, 예. 그리고 최연성 선수는 벙커 지어야죠.
최연성 선수 본진 쪽.
예, 그렇죠.
벙커 건설
아,
barracks는 취소하고.
들어갔어요.
이거 막아요.
자, 벙커 건설 들어가서 최연성 선수.
이거 거의 막습니다.
하필이면 SCV랑 중간에 만날 게 뭡니까? 자, 그리고 벙커 건설까지 완성된다면 박태민 선수는 정말 힘들어집니다.
예. 예, 저 벙커 짓는 SCV를 보호할 수 있느냐, 그리고 첫 마린을 어떻게 보호할 수 있느냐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전머리 벌써 나왔고, 전머리 벌써 나왔고, 벙커 완성돼 1분 전 벙커 완성됐습니다. 벙커 완성됐고, 마린 공격 시작!
아,
저번에 피해.
이거는 4드론 실패입니다.
네.
야, 최연성 선수가 지금 같은 경우는
자, 그래도 기아치, 자, 박태민 선수 그냥 달라붙거든요.
오! SCV 날아붙어야죠, 지금!
달라붙어서, SCV!
뻥게!
많이 잡아냈고, 많이 잡아냈고! 자, 이제 컨트롤 문제야, 박태민 선수.
이러면은 이거는,
이거는 최연성 선수가 막았다고 방심을 했던
너무 실수예요!
자, 추가된 병력과 추가된 병력 왔어요!
겁니다.
이거는 박태민 거의 이긴 거잖아요.
추가된 왔어요! 네! 박태민 선수 여기서 좀만 지면 탈락이기 때문에 여기서 몰아붙여야 됩니다.
SCV가 아무리 세도 거의, 지금 예, 벙커 새로 짓고는 있는데요.
자, 벙커를 더 짓습니다만. 자, 박태민 선수 몰아붙이다 확실히 몰아붙이다. 4드론이에요, 4드론!
근데 이거는 계속 보내야 돼요, zergling.
네! 자, 추가 병력을 계속.
Supply depot 파괴하는 거 크죠?
네! 자, barracks로 뛰면 되니까. 자, 그 벙커 사거리가 안 되는 곳에서 계속 본진쪽으로 헝그리하기 마찬가지. Supply depot! Supply depot, supply depot, supply depot, 이거 깨진 거예요!
그럼 저글링 더 모아서 오면 됩니다.
네.
아직 몰라요.
자, 마린의 숫자는 뻔해요. 마린 숫자는 뻔해요.
그리고 또 사업이 안 되었기 때문에 command center에 지금 닿지가 않아요, one marine이.
네. 네, 그리고 더욱이, 여기서 지금 벙커 쪽으로 지금 심 세팅하고 있습니다만.
벙커에 들어가 있던 마린이죠, 저거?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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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자, 머리 어떻게 살려내고 있고. 자, 머리만 잡아냈으면.
이야, 진짜 4드론으로 경기를 하는데 이렇게 급한, 마린 지켜야죠!
자. 네, 머리 살려야 돼요, 머리 살려야 돼요. 자, 이번에 달라붙습니다. 이번에 달라붙습니다. 추가 병력 나오기 전에 달라붙는데 고치죠.
아, 이건 안 좋아요.
자, 잠시 대기, 잠시 대기. 박태민 선수, 최연성 선수 막아야 돼요. 재정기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재정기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계속 물어뜯고 있고, 체력 계속 줄어들고 있는 command center. 자, 추가 병력 또 출발했군요. 박태민 선수 본진에서 자원이 살아있는 곳에 7개, 8개. 자, 붉은색 체력.
저글링 또 달려오죠. 지금 드론까지 다 오는 거 아닌가요?
네. 자, 이제 이 상황, 자, command center 깨긴 적 어렵겠습니다. 타격에서 죽어있고 마린 2개 늘어나고 있어요.
저글링이 저 정도 숫자가 늘어나면, 예, command center 계속 두드리면 저 깨질 수도.
아, 근데 수리가 지금 빨리 되고 있죠.
네.
이야, 그리고 마린이 늘어나고 있죠.
이거는 예, 최연성 선수가 정말 벙커 파괴되면서 위험할 뻔했는데 다시 위기 모면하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할지 마린. 자, 마린 3기째까지. 마린 3기째까지 늘어났어요.
야, 최연성, 그걸 막나요?
자, 방어하면 진짜 엄청납니다.
예, 비프로스트에서 경기할 때도 잘 막았었죠, 최연성 선수.
네. 자, 결국 최연성의 방어에 막힙니까? 박태민 지금까지는 벙커도 깨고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는
네, 근데 저 저글링들이, 그렇죠.
달라붙어.
SCV가 붙기 전에 완전히 둘러싸면 깰 수도 있는데, 벙커를.
자, 어떻게 될지 하지만은 저글링이 피해가 마린 체제!
지금 SCV가 경기 성공하는 분위기예요.
4드론 실패! 박태민 탈락입니다. 4드론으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전개했습니다. 최연성의 기가 막힌 방어. 아, 벙커 깨졌는데 이기네요. 자, 이렇게 돼서 최연성과 박태민이 광주로 갑니다. 8강에 올라가는 선수 확정됐습니다. 최연성과 변길섭입니다.